나는 안 된다라는 기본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내가 이걸 왜 해? 안 된다. 아니, 내가 이거 이기긴 하겠어. 기본 베이스가 그거예요. 내가 이거 왜 해? 저희 목표는 모두가 다 활동력 있게 다트를 할 수 있는 삼 미터 안에 있는 공간 안에서 저희가 스포츠를 할 수 있다. 그거에 큰 중점을 두고 있어요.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누구든 다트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타겟의 조광희입니다. 저의 지금 최근 성적은 네덜란드 Dutch Open 일 위랑 그리고 월드 마스터즈 챔피언십 일 위 현재 그렇게 달성하고 있고요. 유럽에서는 다트가 축제예요. 저도 그 네덜란드를 처음 갔는데 거기서 굉장히 놀란 거죠. 이 사람들은 이게 다트가 축제고 스포츠다라는 걸 아예 인식을 했어요. 근데 저희는 약간 게임이다, 그냥 던지는 거지 뭐 그 정도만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많이 표출이 안 된 것 뿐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이거 저나 뭐 다른 선수나 많이 홍보를 해도 약간 한계치를 느껴요. 근데 이거를 진짜 게임으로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게임으로 보는 교육과 스포츠로 보는 교육은 틀리다고 생각해요. 외국은, 유럽은 그런 편차적인 생각이 아예 없어요. 근데 한국은 틀려요. 저 사람이 저걸 어떻게 해? 근데 제가 직접 보여드렸잖아요. 불편해도 가능하다. 그걸 보여줬고, 저는 일반인 상대로 경기를 하고 있고, 국내에서도 일반인 상대로 뭐 챔피언도 먹었고 우승도 하고 많은 경험을 쌓았던 것 같아요. 이제 그거를 이제 몸이 불편하신 분이든 아니든 어린이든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걸 표현했을 때 그걸 받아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여기 와서 그 조광희 다트스쿨을 하고 있어요. 지금 그 안에서는 지금 비장애인과 장애인 지금 양쪽을 다 교육을 하고 있고요. 저희 목표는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모두가 다 활동력 있게 다트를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이제 삼 미터 안에 있는 공간 안에서 저희가 스포츠를 할 수 있다. 누구든. 그거에 큰 중점을 두고 있어요. 제가 직접 경험했던 거를 가르쳐 줌으로써 그분들을 좀 더 빨리 이해하는 거죠. 그러니까 교육이 어떻게 보면 더 짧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하고 연습하고 계속 반복으로 뭔가 찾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알려주고 있거든요. 근데 마지막 한 장은 안 알려줘요. 왜냐면 그건 본인이 찾는 거라서. 저도 그래서 모르고 있는 부분을 속 시원하게 좀 긁어준다? 그런 부분을 약간 커리큘럼을 갖고 있어요.
저는 가르칠 때 뭐 자세도 중요하지만 기본 베이스는 근데 더 높은 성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, 그리고 내가 떨지 않는 이유, 그런 부분을 좀 많이 교육을 해요. 그러니까 마인드 컨트롤이죠, 그게. 그 마인드 컨트롤 많이 가르치고 있고, 기본적인 건 자세와 마인드 컨트롤 두 가지를 많이 중점을 두고 있어요. 지금 저 팝다트 보고 좀 놀랬던 거는 지금 높낮이도 가능해요. 그래서 지금 장애인분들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도 쉽게 던져서 뽑을 수가 있어요. 일단 불편한 분들, 유아들도 낮은 높이에서, 규격화된 높이에요, 저 높이도. 근데 정확하게 잘 잡아낸 것 같아요. 그래서 던지는 저 타격감이랑 느낌 되게 좀 센세이션 같은 느낌이 약간 있었어요. 그래서 되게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. 자국 브랜드를 더 선호하고 내 거 쓰고, 저희도 농수산물은 국산 거 먹잖아요. 근데 저도 저런 기계를 보면서도 느끼는 게 한국 벤처기업이 만들었으니까 더 유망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나는 안 된다라는 기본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내가 이걸 왜 해? 안 된다. 아니, 내가 이거 이기긴 하겠어. 기본 베이스가 그거예요. 내가 이거 왜 해? 장애인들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저도 장애인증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직접 보여드렸잖아요. 저도 과거에 노력했고 땀 흘렸고 쓰러져 있었고 계단 하나하나 하나 올라갔었는데, 장애인들 분들이 많이 좀 용기를 많이 냈으면 좋겠어요. 좀 은둔하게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저도 솔직히 일반인과 경기하면서 굉장히 많이 창피했어요. 쟤네들이 날 어떻게 볼까? 뒤에서 수군덕거리고 비하하고, 제가 다트를 잘하는 이유가 장애인이라서 이런 얘기까지 들었어요. 사람과 사람이 하는 거지 물체와 사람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제가 볼 때는 이 다트라는 것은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언젠간 많이 상, 상승을 하게 되면은 좋은 효과가 일어날 것 같아요.